신나는 여행, 살아있는 여행, 라이브 투어와 함께 go go go!
파격적인 특가, 파격적인 혜택, 라이브투어가 야심차게 준비한 중국 북경 완전 일주 3박 4일 29만 9천 원으로 고객님들을 특별하게 모십니다. 아시아나 직항으로 편안한 비행, 타상품과 차별화된 기본 일정에 용경협과 금면왕조쇼도 포함된 알찬 일정, 여기에 3박 4일 전일정 6대 특식과 특급 호텔에서의 편안한 휴식, 라이브투어가 자신있게 준비했습니다. 북경 여행 완전 일주 3박 4일 29만 9천 원의 파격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오직 라이브투어만이 드릴 수 있는 특전. 금면 왕조쇼, 서커스, 인력거 투어, 전통 발 마사지가 모두 무료. 이 구성으로 29만 9천 원. 두 번 다시 없을 기회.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185-2525. 그래도 부족해서 하나 더. 라이브투어 창립 3주년 기념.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3만원권 여행 상품권을 드립니다. 이렇게 풍성한 구성으로 29만 9천 원 믿어지시나요? 망설이면 놓칠지 모르는 절호의 기회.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185-2525. 이렇게 풍성한 구성으로 29만 9천 원. 망설이면 놓칠지 모르는 절호의 기회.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185-2525. 아시아나 직항으로 편안한 비행. 타상품과 차별화된 기본 일정에 용경협과 금면왕조쇼도 포함된 알찬 일정. 여기에 3박 4일 전일정 6대 특식과 특급 호텔에서의 편안한 휴식, 라이브투어가 자신있게 준비했습니다. 금면 왕조쇼, 서커스, 인력거 투어, 전통 발 마사지가 모두 무료. 이 구성으로 29만 9천 원. 라이브투어가 야심차게 준비한 중국 북경 3박 4일 여행. 부담 없는 가격 29만 9천 원으로 저희 라이브투어와 함께 떠나세요.
신나는 여행, 살아있는 여행, 라이브 투어와 함께 go go go!